신스브루입니다. 유니즌에 관한 영상을 두 편으로 만들기로 했습니다만 어, 세 편이 될 것 같네요. 이번 영상을 포함한다면 말이죠. 썸네일로 장난쳐놔서 오해하시는 분이 계실 거예요. 오늘 말씀드릴 맥은 그 맥이 아니라 다른 맥입니다. 얼마 전에 위상을 설명드렸습니다만 그걸 아는 상태에서 지난 유니즌 이론 영상을 보셨어도 유니즌과 위상을 함께 제어하면 당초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건지 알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걸 설명드리기 위해 오늘 먼저 설명해야만 하는 개념이 하나 더 있어요. 바로 맥놀이죠. 설명할 예정이 없었지만 이걸 설명드려야만 여러분도 저도 편할 것 같고 영상 길이도 짧아질 것 같습니다. 사실 단순하게 유니즌 보이스 간 음정을 벌리는 과정에서 일어나는 그 모든 배음의 얽힘, 찌그러짐, 음색의 변화 같은 건 모두 맥놀이 현상으로 귀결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론 영상을 먼저 보시면 다음 영상도 이해가 잘 될 거예요. 맥놀이는 주파수의 간섭 현상이에요. 대충 삼백 헤르츠의 사인파를 쏴보자고요. 여기 보시다시피 삼백 헤르츠이고요. 사인파입니다. 좋습니다. 이번엔 삼백일 헤르츠에도 사인파를 쏴보면 청감상 다른 점이 구분될까요? 어지간히 훈련된 분이 아니라면 이건 거의 구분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 삼백 헤르츠와 삼백일 헤르츠의 사인파를 함께 연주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요? 같은 음정인 것처럼 들리기는 하지만 볼륨이 낮아졌다 커졌다 하지요. 음악적인 용어로는 이걸 트레몰로라고 합니다. 제가 이번 강좌 중간에 트레몰로라는 단어를 말씀드렸다고 해서 맥놀이와 트레몰로가 같은 의미라고 오해하시지는 마시고요. 둘은 다릅니다. 자, 어쨌든 이 볼륨의 떨림은 파형의 관점에서 바라보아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사실 두 가지의 사인파가 겹쳐져 있어요. 이 검은색의 사인파와 파란 선의 사인파가 있고요. 이 둘은 완전히 동일합니다. 그리고 이 빨간 선은 두 개의 사인파가 겹쳐진 결과입니다. 여기서 잠깐 복습해보죠. 같은 채널에서 출력되는 파형은 에너지가 합산됩니다. 그래서 완전히 같은 두 개의 파형은 지금 최대 이의 볼륨을 내고 있어요. 일 플러스 일의 볼륨이니까요. 한쪽 파형만 위상을 구십 도 틀면 볼륨의 합이 이렇게 변하고요. 그리고 반전시키면 완전히 사라집니다. 좋아요. 이걸 왜 복습한 걸까요? 파형이 충돌하면 볼륨의 합이 일어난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그 합이 일어나서 파형의 특정 부분이 강조가 되거나 상쇄돼서 없어지는 일이 일어날 수도 있어요. 지금 둘은 완전히 같은 파형, 볼륨, 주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주기라는 건 헤르츠를 말씀드린 거고요. 이때 하나의 파형만 헤르츠를 미묘하게 올려서 맥놀이를 발생시켜 보겠습니다. 한 개의 주기를 기준으로 관찰했을 때는 이것이 무엇을 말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더 넓은 시간축을 바라볼 필요가 있어요. X축을 크게 확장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한쪽 파형의 헤르츠를 미묘하게 올려보면 두 파형의 합에서 눈에 띄는 볼륨의 변화가 발생합니다. 이 볼륨의 변화가 아까 들었던 볼륨이 높아졌다 낮아졌다 하는 바로 그 현상입니다. 이건 두 파형의 헤르츠가 아주 적을 때만 발생하고요. 헤르츠의 차이가 커지면 우리의 귀는 볼륨의 변화를 감지할 수 없게 됩니다. 자, 결론을 반복해서 말씀드리자면 두 파형이 아주 적은 헤르츠 차이를 가지고 있다면 볼륨의 떨림이 발생한다는 겁니다. 이게 맥놀이입니다. 자, 돌아와서 방금의 이미지를 소리로 들어보면 완전히 멀찌감치 떨어진 두 에너지는 서로 아무 간섭을 하지 않지만 점점 가까이 갈수록 서로의 위상이 충돌해서 트레몰로 같은 볼륨의 떨림을 만들어냅니다. 이런 거죠. 좋아요. 방금 우리는 두 개의 사인파로 맥놀이 현상을 일으켜봤습니다. 자, 그럼 두 개의 사인파가 아니라 열 개라면 어떨까요? 지금 들으시는 소리는 사인파 열한 개를 각각 영 점 일 헤르츠씩 벌려서 연주하는 소리입니다. 아까 들었던 맥놀이 현상과 크게 차이점은 없는 듯이 들리죠? 그렇다면 이번엔 열한 개의 사인파를 각각 일 헤르츠씩 벌리면 어떨까요? 기준이 되는 사인파의 주파수는 그대로 두고 새로운 사인파의 주파수는 일 헤르츠씩 올릴 테니까 마지막 사인파인 열한 번째 사인파는 원래 사인파로부터 십 헤르츠 떨어지게 됩니다. 소리를 들어보시면 맥놀이 현상이 아까보다 조금 더 복잡하게 들리죠? 원리는 조금 전에 설명드렸던 맥놀이 현상과 전혀 다르지 않습니다. 주파수의 미묘한 차이를 가지고 있는 열한 개의 사인파의 위상이 서로를 상쇄하거나 증폭시키면서 일으키는 간섭 현상입니다. 굳이 사인파 예시를 더 들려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지만 이 강좌를 위해 약간의 노가다를 한 저의 정성을 생각해서 사인파의 예시 두 가지를 더 들어주세요. 이번엔 사인파마다 삼 헤르츠의 차이를 가지고 있는 소리입니다. 이번엔 사인파마다 오 헤르츠의 차이를 가지고 있는 소리고요. 일 헤르츠만을 벌렸을 때에 비해서 뭔가 텍스처의 차이가 많이 두드러지는 것 같지만 결국에는 모두 맥놀이라는 하나의 현상에 의해서 발생하는 결과입니다. 자, 근데 이 현상들이 사인파에만 일어날까요? 당연히 아니죠. 모든 주파수, 모든 배음들에 일어날 수 있는 현상입니다. 그렇다면 이번엔 이 배음까지 가진 파형 두 개를 통해 맥놀이 현상을 일으켜봅시다. 두 번째 배음에서 일어나는 볼륨의 떨림은 어떤 것 같습니까? 기음에서 일어나는 떨림보다 두 배 더 빠릅니다. 귀로 잘 구분이 안 가실 수도 있으니까 여기 스펙트로그램을 통해 관찰해 보시면 점이 찍히는 간격이 기음보다 정확히 두 배 빠릅니다.
배음구조 이론 영상에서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만 이 배음은 기음의 주파수의 두 배입니다. 그래서 맥놀이 현상도 두 배의 속도로 일어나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번엔 삼 배음까지 가진 파형 두 개를 통해서 맥놀이 현상을 일으키면 삼 배음은 과연 세 배의 속도로 볼륨이 떨릴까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삼 배음까지 가진 사인파 열한 개를 통해 맥놀이를 일으켜보면 소리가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발생한 맥놀이가 그 이상의 배음에서 전부 나타난다면 결국엔 특정한 소리의 패턴을 형성합니다. 그 이상의 배음이라면, 그렇다면 이번엔 톱니파는 어떻습니까? 열한 개의 톱니파를 겹쳐서 맥놀이 현상을 일으켜 봅시다. 어허, 신디사이저 조금 써보신 분이라면 이 패턴 아마 어디서 들어본 적이 있으실 겁니다. 이 소리의 패턴 알고 보니까 유니즌으로 피치를 약간만 틀어버리면 들을 수 있는 그 패턴, 바로 이겁니다. 그렇다면 이번엔 서른 개의 톱니파로 맥놀이 현상을 일으키면 어떨까요? 위상들의 더 강한 상쇄와 강조가 발생하면서 맥놀이로 발생하는 이 텍스처, 패턴이 더 강조됩니다. 자, 맥놀이 현상이었습니다. 신디사이징에서는 이 맥놀이를 고의로 발생시켜서 특정한 텍스처를 만들 수 있습니다. 경험이 있는 분들을 위해 말씀드리자면 이 패턴은 flanger와 아주 흡사하죠. 실전에서 얼마든지 응용할 수 있습니다. 예전에 만든 Sylenth sound bank가 있는데 이펙터는 한정되어 있고 Sylenth에는 comb filter가 따로 없고 그렇다고 코러스를 쓰기도 싫어서 이 테크닉을 통해 flanger와 유사한 텍스처를 만들기도 했습니다. 설명을 위해 이펙터를 다 빼고요. 원래 소리는 이렇습니다만 유니즌을 빼서 들어보면 이전에 있었던 flanger와 비슷한 질감이 사라집니다. 다시 전으로 돌려서 들어보시면 고역대에서 flanger와 비슷한 질감이 발생하죠. 이때 유니즌을 더 많이 주면 이런 질감을 더 강조시킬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이죠. 지금 파형들을 보면 위상이 전부 영 도로 정렬되어 있어요. 하지만 이 위상을 고의로 어지럽히면 소리를 더 부드럽게 만들거나 소위 말하는 음상을 흐리는 행위 같은 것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다음 영상에선 바로 그 점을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신스브루였습니다.